유하, 오늘 드디어 디알엑스 로스터가 발표가 됐습니다. 디알엑스 발표가 안 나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오늘 또 멋지게 발표를 했는데요. 와, 새로운 스폰서와 함께 포르쉐와 함께 등장을 했습니다. e스포츠 현재 벤츠, 비엠더블유가 들어와 있는데 와, 정말 드림 카죠. 포르쉐. 와, 소리만 들어도 웅장해지네요. 오늘 모든 코칭 스태프와 선수단이 발표가 됐고요. 인터뷰를 했습니다. 먼저 코칭 스태프로는 김정수 감독, 모글리 코치, 샤인 코치 이렇게 세 명이 확정이 됐고요. 김정수 감독 같은 경우는 디알엑스의 전신이라고 볼 수 있는 롱주 게이밍에서 이미 코치 생활을 했었고요. 소속팀 복귀라고 볼 수 있겠네요. 롤드컵을 연속적으로 갔으나 최근 이 연속 롤드컵 진출에 실패했기 때문에 내년에서 디알엑스 행보 매우 궁금해지고요. 자, 그리고 그 샤인 코치님이 들어왔는데 누군지 궁금하실 거예요. 신동우 코치님인데 섀도우 코퍼레이션과 올해 시월에 계약을 했고요. 중국에서 주로 활동을 했습니다. 뭐 오엠지나 알엔지에서 코치 경력들이 좀 보이네요. 그리고 새롭게 코치로 전향한 모글리 이재하 코치인데요. 아프리카 프릭스에서 롤드컵 경험을 했었고요. 작년에는 티원 이 군 팀에서 활동을 하고 이제는 선수가 아닌 코치로 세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선수 소개입니다. 탑 킹겐 황성훈 선수죠. 올해 디알엑스에서 많이 고생을 했죠. 어, 활약 속에서도 많은 고생을 했었고요. 정글은 표식 홍창현 선수입니다. 어우, 볼 때마다 재밌는 표정이고요. 오늘 또 등장, 아, 퍼포먼스 역시 살아있죠. 그리고 미드는 오제카 김건우 선수입니다. 비엘지 팀에서 김정수 감독과 함께 오래 활약을 했었고요. 외모에서 보이는 그런 이미지처럼 좀 듬직한 그런 좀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돌아온 원딜러 데프트 김혁규 선수입니다. 원 소속팀으로 복귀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강인한 표정과 함께 내년에 더 강력한 모습 보여주길 기대할게요. 그리고 와, 롤도사 베릴입니다. 우승팀에서 디알엑스로 온 정말 대단한 선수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늘 등장 세레모니에서 가슴에서 하트를 꺼내서 <laughs> 보여줬네요. 벌써부터 웃음이 나오네요. 그리고 식스맨은 태훈 선수입니다. 태훈 선수와 서포터 준 선수가 올라왔었는데 태훈 선수가 식스맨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어린 친구라 귀엽네요. 그래서 디알엑스 로스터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킹겐, 표식, 제카, 데프트, 베릴, 태윤, 감독 킴, 코치 샤인, 모글리까지 완성이 된 로스터. 거기에 새롭게 스폰서 포르쉐까지. 와, 내년 디알엑스 정말 기대가 되고 깜짝 쇼케이스까지 최고였습니다. 하지만 싱크가 좀 안 맞는 거는 아쉬웠어요. 자, 그러면 엘씨케이에서 한 팀만이 아직 로스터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한화생명만이 아직 로스터 발표가 되지 않았는데 좀 빠르게 로스터 발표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담원기아 팀에서 땡큐 베리를 띄웠고요. 이와 함께 말랑 선수까지 팀에서 나갔다고 합니다. 어, 그동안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왔던 유럽 팀의 로그로 이적이 어, 가시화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중국 엘피엘에서 활동하고 있는 미드 라이너 루키 송희진 선수 소식인데요. 어제 에프에이 시장에 급히 나왔습니다. 그동안 계속 아이지팀에서 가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요. 하지만 현재 아이지팀이 재정난이 어렵다, 그리고 선수들 같은 경우에 월급이 계속 밀려서 나온다 이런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앞전에 더이사이 선수가 먼저 에프에이로 나왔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루키 선수까지 에프에이로 나온 상태입니다. 두 선수가 이 앞전에 비엘지팀에서 제의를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었고요. 하지만 뭐 최종적으로 좀 잘 안 된 모습들이고요. 최근 소식들 바에 의하면 두 선수가 같이 안 갈 수도 있다. 왜냐하면 두 선수가 너무나도 사이가 좋고 오랜 기간을 함께 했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같은 팀으로 가지 않을까 이런 예상들이 많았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들이고요. 루키 선수 같은 경우는 현재 중국의 여자친구가 있고, 그리고 최근에 상하이에서 한식당도 개업을 했기 때문에 아마 한국팀에 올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어떤 팀으로 가게 될지, 최근 수닝팀이 웨이보 팀으로 인수되었는데 그 팀으로 현재 오퍼가 왔다라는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는데 과연 루키 선수가 어느 팀으로 가게 될지, 더사이 선수랑 함께하게 될지 이런 부분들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그래서 현재 지금 나온 타임이 좋진 않거든요. 어, 어느 정도 중국 시장도 지금 에프에이가 마무리돼 가고 있는 상태라서 빠르게 좋은 팀 잘 찾아갔으면 좋겠네요. 이번 소식은 칸 김동하 선수의 은퇴식입니다. 오늘 있었고요. 칸 선수가 이천십삼 년도에 프라임팀으로 선수 생활 시작했었는데 그때 정말 top에 미친 아이가 살고 있었거든요. 잘하면 계속 킬을 따고 죽게 되면 계속 죽는 그런 선수였고요. 중국 가다 고생을 하고 이천십칠 년도에 킹존 드래곤 X로 오면서 엘씨케이 우승 맛도 받고 그 다음에 티온까지 가면서 전성기를 좀 이끌었다고 볼 수 있고요. 올해 다시 담원기아 팀으로 복귀해서 와, 엘씨케이 우승 및 롤드컵, 와, 진짜 한 끗 차이로 아쉽게 준우승을 했죠. 그렇지만 저는 롤드컵 우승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칸 선수가 정말 손에 꼽히는 탑솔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담원기아 팀에서 일 년밖에 있지 않았지만 팀에서 배려로 이번에 은퇴식을 치러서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요. 정말 레전드 레전드 우리 칸 선수, 아, 앞날도 좀 창창했으면 좋겠고요. 떠났다는 소식과 바로 또 들려온 소식이 이제 담원기아 소속의 컨텐츠 크리에이터 전속 스트리머로 복귀를 하게 됐습니다. 아, 항상 유쾌하고 밝은 친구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 솔직하고 꾸밈 없는 모습 스트리머로서 계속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군대 가기 전까지 화이팅! 마지막으로 엘씨케이에서 칸 선수 은퇴 기념 영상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여드리고 오늘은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
전 세계 top laner 분들이 한 가지만큼은 이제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지면은 그건 정글 탓입니다.
일로 와, 옆으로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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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단 강진
그 등 깔고, 등 깔고. 변이시켜놓고, 반피!
쓰레쉬가 뒤에 있긴 한데 랜턴이
예! 와! 와!
칸! This is 칸!
Does get a lot of value, but now fighting front to back, and a massive kick comes in from Khan, and this is exactly what Damwon's comp is so good at doing.
잘 들어가요. 칸!
한번 안쪽까지. 아니 추격반 올리면서 빠졌는데 이거 밀고 들어가야 돼. 밀고 들어가야 돼요.
For it.
Yep. Damage across, has to get away, flashes over what could have been the stun. A pretty easy solo kill when you're that fed. Now Xerxe's
결국은
yeah.